저희 오히려 큰 병, 그 아산병원을 가는 바람에 멘탈 회복을 좀 했어요. 첫 번째 가고 두 번째 가고 검사하고 하면서도. 그리고 어, 요런 씨티 검사나 요런 것들은 뭐 금식이 잠깐 잠깐이고 어, 몇 시간 전에 금식하고 뭐 이런 게 많아서 사실은 그렇게 뭐 기력 떨어지고 이런 거 없었고, 어, 그래서 오히려 괜찮았어요. 그리고 그 위산 억제제 같은 거를 처방을 처음에 안 해주셔가지고, 이걸 처방을 언제 받았나? 하여튼 처음에 안 해주셨어요. 그래갖고 두 번째 가가지고 위산 억제제하고 처방을 해주셔가지고 결과 나올 때요. 그 소화기내과에서 어 우리는 이제 소화기내과가 아니니까, 한, 그러니까 위암이 아니니까 그 림프종암이니까 종양내과로 옮겨주시면서 이전 이관인가 뭐 하여튼 뭐 그렇게 옮겨 옮기면서 이 위산 억제제하고 이런 걸 처방을 해주셔가지고, 그 전에는 뭐 밥 먹고 이러면 되게 막 속쓰리고 아파하고 조금, 그러니까 진통제를 먹으면 되는데 원래 진통제 잘 안 먹거든요, 저희 남편이. 그래가지고 잘 안 먹고 하여튼 그 견딘 거예요. 그리고 뭐 어차피 암이니까 자기도 뭐 암은 암이니까 뭐 좀 각오를 하는 게 있잖아요. 이 그 일반적인 것보다 훨씬 아플 테니까 그렇게 해서 뭐 그래서 위산 억제제 처방을 실제로 좀 뒤에 두 번째 진료에선가 해주셔가지고 그날 종양내과로 넘겨주시면서 처방을 받아가지고 그때부터 이 위산 억제제를 먹어서 또 통증도 좀 줄고 사실은 그러고부터 조금 오히려 괜찮았고, 그리고 이십 일, 이십일 일 날 검사하고 또 그 다음 주 삼십 일 날 또 검사하고 삼십 일 날 진료를 받았구나. 삼십 일 날 진료를 받으면서 위 소화기내과에서 종양내과로 넘어갔어요, 저희가. 그, 그날 그 이십 날, 이십일 일 날 그 내시경 검사한 결과가 나와서 림프종이다 해가지고, 그날 이날 검사를 나와서 삼십 일 날 진료받으면서 삼십일 일 날 이날 저희가 그 암이라고 나라에 등록하는 산정특례 그걸 해주시더라고요. 암 환자로 등록이 된 거예요. 그래갖고 이전에 이십 날, 이십일 일 날 그 암세포가 안 나오는 바람에 내시경 검사를 했는데 뭐 일반적인 내시경 조직 검사로는 안 나오니까 그 암 디엔에이 검사, 예, 디엔에이 검사를 했어요. 예, 그거를 했거든요. 이게 검사비가 한 이백만 원 나왔어요. 그전에는 뭐 십몇만 원, 뭐 이십몇만 원 이래갖고 크게 그거 없었는데 요거가 가격이 제일 비쌌던 것 같아요. 암 디엔에이 검사. 요거 하고 나서 우리가 림프종인 거를 확진을 받았으니까, 응, 그렇게 확진을 받고 이날 소화기 내과에서 이제 이제 위산 억제제 요거 처방해 주시고 종양내과로 넘겼는데, 종양내과에서 우리 보고 그날 오전에 이게 절 진료를 받았거든요. 진료를 받았는데 이제 종양내과 선생님이 한번 보고 가라. 예, 그날 뭐 결과 나온 거 이런 게 갖고 있는데, 음, 그러니까 결국은 그거예요. 우리가 이제 림프종이니까 치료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대충 이게, 이게, 이게 크게 어렵지 않다. 어. 그 이제 우리한테 그런 걸 가르쳐 주려고 우리 너무 또 아시잖아요, 의사 선생님들은 계속 뭐 그런 거 이게 뭐 암이니까 뭐 이게 정신적으로, 어, 정신적으로 힘든 걸 아니까 선생님이 이제 너네 이게 큰 이게, 이게 이 병 자체가 림프종은 생각외로 암 중에서도 이 조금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가볍다. 어, 어. 증상 대비 이런 거로 가볍고 항암으로 치료하면 이 완치율도 굉장히 좋고 여러 가지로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고 싶어가지고 이날 굳이 우리를 이제 중간에 진료를 한 번 더 보고 가라 해가지고 이날 종양내과 가서 선생님 한 번 더 만났어요. 만나가지고 보니까 선생님이 안 그래도 하시드 그런 얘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 어, 수술 안 해도 되니까 항암으로만 요거를 이제 완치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그날 얘기 듣기로 임상을 할지 말지 다음번에 진료 올 때 임상을 이제 염두에 그 할지 말지를 결정을 해라. 예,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 임상은 그, 그 뭐지? 삼상이라 그래갖고 이미 이제 동물 실험 이런 거 다 끝나고 나서 마지막으로 이제 환자들한테 하는 것 중에서 요게 이제 케이스가 되는지 안 되는지 해가지고 어, 새로운 약으로. 어. 근데 기존에 뭐 그 있던 약으로 치료를 해도 되는데 이제 좀 더 적극적인 치료를 원하는 사람들은 요 임상을 가부를 결정을 하면, 예, 예, 그 뭐 제약회사에서도 자기들이 원하는 이 뭐 몇 기 이상 되는 환자의 환자 조건이 있더라고요. 임상에 대해서. 어, 근데 저희는 사실 임상을 못했어요. 이게 실, 저희 남편인 경우에는 임상을 하기에는 다 그 뭐 스테이는 삼 기라서 임상에 해당은 되는데 나머지의 증상들이 가벼운 편이라 이게 좀 심한 분들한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임상에 거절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뭐 안 해도 되겠다. 그래가지고 요거는 그 저희는 결국은 지금 임상을 안 하고 그냥 누구나 하는 그 림프종, 누구나가 아니고 림프종의 대다수의 환자들이 하는 알찹이라는 약이 있대요. 하여튼 뭐 그 자세한 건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그 설명을 엄청 해주시는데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하고 그걸로 해서 처음에 얘기해 주시기는 육 차, 예, 항암을 육 차 하는 게 한 세트래요. 어. 그 보통 이 항암을 다른 경우, 어, 어. 유방암이나 이런 경우에는 왜 방사선도 하시고 그러잖아요. 어, 그래서 제가 그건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방사선 같은 그런 치료도 하느냐, 아니 그건 안 하고 항암만 한다고. 예. 항암만 하고 그 방사선 이런 걸 하면 그 방사선을 그 환부에 이제 쪼이고 이러니까 몸에 채, 방사선이 남아 있어서 저는 이제 집에, 저희 집에 애도 있고, 어, 해서 이제 흔히 얘기해서 그 애기 아빠가 그 치료를 받는 동안은 이게 다른 곳에 이렇게 좀 뭐라 그래야 되지, 혼자서 이게 뭐 호텔이나 이런 데 옮겨 놓든지 아니면 요양병원 같은 데 입원을 시키든지 사실은, 예, 다른 사람들한테도 이제 이게 이 방사선이라는 게 쬐고 이게 시간이 지나야 이게 빠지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고르려고 사실은 여쭤본 거거든요. 근데 방사선 치료는 안 한다 그래갖고 음 하고, 그리고 음 일단은 그 육 차가 한 세트더라고요. 그냥 기본하고 어, 이 암의 세포가 어떻게 됐는지를 검사를 해서 이렇게 보고 이걸 뭐 몇 차를 더 할지 말지를 결정을 한다고 어, 그러더라고요. 근데 왜 다른 한 사람들은 보니까 뭐 대장암, 폐암 이런 경우에는 림프종하고 다르니까 아예 그 사람들은 뭐 십 차도 하고 뭐 십몇 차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이 봤거든요. 어, 그랬는데 하여튼 저희는 육 차까지가 한 세트래요. 하여튼 그거를 해보고 그 안에 이제 검사 같은 거 하고 하면서 이제 병의 추이를, 예, 관찰을 하고 그러고 나서 추가를 더 할지 말지 결정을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고, 그리고 십일월 팔일? 예. 십일월 팔일 날 또 이제 그날은 또 펫, 펫 씨티, 예, 요거를 찍었어요. 펫, 피이티. 요게 그 뭐지? 암세포에다가 이렇게 암세포가 좋아하는 그 포도당 뭐 이런 거 하여튼 뭐 그런 거를 넣어가지고 암세포가 남아있는 암세포 몸에 어디 어디에 퍼져 있는지 그거를 추적하는, 어, 그거 씨티 요것도 찍고, 그리고 삼십 날 이날 그 암, 그러니까 나라에서 산정 특례, 예, 한다. 그 암 환자로 이제 분류가 되면서부터는 이 진료비랑 우리가 알고 있는 급여, 그 의료보험공단에서 해주는 그런 분들이, 그런 부분이 이제 금액이 확 달라지죠. 뭐 씨티 가격도 그 전에는 가격이 사십만 원인가 이랬는데 이거 하고 나니까 육만 원인가 칠만 원인가 하여튼 그래 금액이 달라져요 완전히. 예, 같은 비슷한 검사를 했는데도 우리가 내는 금액이 부담, 환자 부담 금액이 달라져 가지고 금액이 확 달라지고, 제일 비쌌던 거는 그 암 디엔에이 검사하는 거, 요게 한 이백만 원 가까이 됐어요. 백몇십만 원인가 하여튼 그랬거든요. 요게 제일 비쌌고, 그리고 이저 이후에는 그 뭐지 약 처방받고 하는 거는 전부 환자 부담 금액이 뭐 오 퍼센트 뭐 하여튼 그랬던 것 같아요. 우리가 내는 금액이, 나머지는 그 의료보험에서 다 이게 급여 되는 부분으로 해서. 그리고 임상을 하게 되면 임상을 하게 되면 그런 부분에서 그 제약회사에서 그런 도움을 해줘요. 도움을 주는 거죠. 그 약에 대한 그 약이 되게 이제 비싼데 그 주위에 표적 항암 치료제인가 뭐 그런 거 하시는 분들은 그 뭐 몇백만 원씩 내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경우에 이제 그거는 이제 임상이 끝나서 예, 그 약에 대한 성능이랑 그런 게 그 이제 데이터가 나와 있기 때문에 하는 거고, 이제 그 비용이 비싸지만 이제 효과가 좋기 때문에 하는 거고, 그거 말고 그 이전 단계로 그 사람한테 실험하는 그게 이제 그 임상을 일반적으로 환자들이 신청을 하면 예, 하게 되면 그 비용 같은 게 이제 일반적인 그 가격 순으로 이렇게 가격 정도로 이렇게 맞춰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저희도 임상을 한다 했다가 의사 선생님이 저희는 임상을 해도 제약회사에서 우리를 심사를 할 때 안 될 것 같다, 안 될 확률이 높다 해서 그냥 아예 하지 마라, 너는 그거 넣지 마라 이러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우리는 임상을 참여를 못했죠.